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이백 그램 냉장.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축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이백 그램 냉장 판매합니다. 초이스 등급 냉장 살치살, 부드럽기로 단연 일 등. 미국산 초이스 등급. 맛있고 가성비 좋은 초이스 소고기가 냉장이에요. 원육을 비행기로 받아 손질해서 바로 보내드리고 회전 물량이 많은 저희라서 가능해요. 살치살은 소고기 부위 중 부드럽기로 단연 일 등이에요. 고기 포장 중 가장 좋은 스킨 포장이에요. 깔끔하게 트레이에 담아드려요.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 빵빵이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 초이스 살치살 이백 그램 제품 정보입니다. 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이백 그램 냉장. 판매가격 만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이백 그램 냉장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